짠. 그 다음에 요게 있거든요. 요거 뭐냐면 오주주 모어무드라는 핸드폰 거치대예요. 그래서 요거 한번, 한번 거치를 해보겠습니다. 컬러가 세 가지가 있었는데 저는 무광 매트 블랙을 했습니다. 송풍구에 딱 꽂는 거예요. 그래서 한번 꽂아볼게요. 누르면은 이게 벌려지거든요. 이렇게. 그래서 여기다가 끼우고 그런 다음에 밑에 있는 구멍으로 이거를 끼워줍니다. 그러면은 매트 블랙이라서 엄청 잘 어울려요. 매트 블랙이라서가 아니라 그냥 이, 이 모양 자체도 잘 어울리고 그렇지 않나요? 어, 좀 지저분하네. 이렇게 보면, 보면은 이 그 마그네틱 링도 같이 오거든요. 그래서 이 마그네, 마그네틱 링 부착할 수 있는 가이드랑 그리고 링이 같이 와요. 그래서 갤럭시 같은 경우에는 갤럭시나 아니면 아이폰에서 어, 맥세이프 없는 기종은 이거 부착해가지고 여기다 붙여, 붙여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맥세이프를 부착할 때는 이게 아이폰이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딱 부착하면은 고정이 제대로 됩니다. 근데 이게 진짜 하나도 안 떨어진대요. 리뷰가 떨어졌다는 문의나 그런 게 하나도 없었다고. 이게 되게 자력도 세네요.
소리 들리시나요? 이렇게 하고 이렇게. 근데 여기가 좀 고무로 되어 있어서 흠집도 안 날 것 같아요, 아이폰에. 이렇게 자유자재로 움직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부착하고 이렇게 자유자재로 엄청 부드러워요, 지금. 되게 부드럽게 움직입니다. 그리고 가로 모드도 이렇게 잘 됩니다. 오, 이거 엄청 그냥 잘 움직이는데요? <laughs> 진짜 잘 움직이네. 아무튼 이렇게 됩니다. 지금은 밤이거든요. 근데 이거 색깔을 변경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. 여기 뒤에 똑딱이 같은 게 있는데 그걸 누르면 이렇게 사-, 색깔이 자동으로 이렇게 변경이 돼요. 그래서 맞추고 싶은 색깔을 이렇게 선택하면 더 잘 보여요. 이렇게 설정해 놓으니까. 그래서 밤에는 이렇게 예쁘죠. 여기는 지금 바닥을 매트를 깔았거든요. 그래서 어, 바닥 매트 하나 사, 제가 사서 깔았고 회색으로 했어요. 그 다음에 여기도 지금 스티커를 붙였고, 그 다음에 콘솔에 이렇게 위, 위에 쿠션을 끼웠는데 이 부분이 좀 뜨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가 너무 보기가 별로예요. 어. 뒷자리 의자 뒤에는 이거를 그 시트지를 부착을 했는데요. 그냥 이렇게 찍찍이로 부착되는 타입이고 되게 어, 쓸모있게 잘 쓰고 있어요. 이거를 다 눕힌 다음에 여기서 차박을 하는데 너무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거 빼고 보면 여기도 다 지금 부착이 되었습니다. 엄청 달라져요, 분위기가. 엄청 달라지고, 이거는 평탄화 보드예요. 그래서 지금 제 차가 육 인승이어서 이 가운데가 비거든요. 그래서 이 빈 곳을 그 평평하게 해주는 평탄화 보드인데 잘, 사, 잘 사용하고 있어요. 그리고 저거는 창문을 다 메꿀 수 있는 창문 가리개입니다. 저것도 가죽으로 샀어요. 그래서 이렇게 왓츠인마이카 끝입니다. 끝.